전국구 1번 헬린이, 탑클래스 헬린이가 자기 전 먹는 네 번째 마지막 식사입니다. 요거는 아까 먹다 남은 고구마고요. 한 5개 돼요. 그리고 귤, 제주 노지 감귤 요거 4개 먹을 거고요. 아, 엄청나게 달아요, 귤이. 그리고 네 번째 식사에 있는 단백질을 식물성 단백질, 콩으로 먹을 거예요. 아, 이렇게 뭐 가끔씩 나와서 잔챙이들이 말하는 거 들어보면, 아니면 가끔씩 이렇게 들리는 얘기가 콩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면 안 된다. 뭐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요. 간혹 보니까. 남성 호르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이 콩의 이소플라본 때문에 남성 호르몬을 줄인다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콩을 먹으면 안 된다고, 남자는 콩을 먹으면 안 된다고 말하는지는 모르겠는데, 여러분, 이 콩은 땅에서 나는 소고기예요. 그 정도로 영양가도 많고요. 그리고 식이섬유도 많고 좋은 영양소도 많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 100g에 단백질도 한 35g 정도 들어있어요. 단백질도 엄청 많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이 콩의 단백질은 불완전한 단백질이다 해서 또 꺼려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, 여러분, 남성 호르몬 때문에 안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. 꾸준하게 식단을 먹는 게 중요한데, 그러려면 너무 동물성 단백질만 많이 섭취하면은 이 성격도 괴팍해지고, 그래서 막 로이더 올라와서 레이저 올라와서 막 좁혀는 거예요, 사람을. 너무 동물성만 먹으면 안 돼요. 식물성도 뭐 한 8대2 비율 정도? 뭐 7대3, 8대2? 그 정도로 식물성 단백질도 섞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우리 내장기관에도 좋아요. 제 말을 들으셔야 돼요. 이 전국 탑클래스 헬린이가 알려주는 꿀팁입니다. 식물성 단백질도 이용해라. 무조건 동물성만 먹어야지 좋은 게 아니다. 식물성도 골고루 먹어야지 좋다. 그리고 이 콩에는 탄단지 비율도 좋다. 아셨죠?